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을 모아주셨습니다. 이 새벽에 나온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말씀의 복을 내려주시고 성령의 은혜가 넘치게 역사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구 장입니다. 찬송가 구 장입니다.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사랑이 넘치는 자비하신 하나님, 은혜가 풍성한 구원의 하나님, 자매의 심령에 평안을 주시옵고 죄악과 허물을 용서하여 주소서. 찬송과 영광과 생명 구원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연약한 심령을 굳게 세워주시고 우둔한 마음을 지혜롭게 하시고 주의 뜻 받들어 참되게 살아가며 주 말씀 따라서 용감하게 하소서.
권능과 지혜와 사랑 은혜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올 때 우리 마음 기쁘고 그 말씀 힘내어 새 희망이 솟는다. 고난도 슬픔도 이기게 하시옵고 영원에 잇대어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자랑과 기쁨 생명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역대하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일 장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다 찾으셨으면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요시야가 예루살렘에서 여호와께 유월절을 지켜 첫째 달 열넷째 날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왕이 제사장들에게 그들의 직분을 맡기고 격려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직무를 수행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구별되어서 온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에게 이르되 거룩한 궤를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건축한 전 가운데 두고 다시는 너희 어깨에 매지 말고 마땅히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섬길 것이니라.
너희는 이스라엘 왕 다윗의 글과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글을 준행하여 너희 족속대로 반열을 따라 스스로 준비하고
너희 형제 모든 백성의 족속의 서열대로 또는 레위 족속의 서열대로 성소에 서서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너희 형제들을 위하여 준비하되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정하신 말씀을 따라 행할지니라.
요시야가 그 모인 모든 일을 위하여 백성들에게 자기 소유, 소유 양떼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삼만 마리와 숫소 삼천 마리를 내어 유월절 제물로 주매
방백들도 즐거이 희생을 드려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주었고
하나님의 전을 주장하는 자 hil기야와 스가랴와 여히엘은 제사장들에게 양 이천육백 마리와 수소 삼백 마리를 유월절 제물로 주었고
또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들 곧 고나냐와 그의 형제 스마야와 느다넬과 또 하사뱌와 여이엘과 요사밧, 요사밧은 양 오천 마리와 숫소 오백 마리를 레위 사람들에게 유월절 제물로 주었더라.
이와 같이 섬길 일이 구비되매 왕의 명령을 따라 제사장들은 그들의 처소에 서고 레위 사람들은 그들의 반열대로 서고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들은 그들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고 또 레위 사람들은 잡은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그 번제물을 옮겨 족속의 서열대로 모든 백성에게 나누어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 드리게 하고 소도 그와 같이 하고
이에 규례대로 유월절 양을 불에 굽고 그 나머지 성물은 솥과 가마와 냄비에 삶아 모든 백성들에게 속히 분배하고
그 후에 자기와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하니 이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번제와 기름을 저녁까지 드림으로 레위 사람들이 자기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함이더라.
아삽의 자손 노래하는 자들은 다윗과 아삽과 헤만과 왕의 선견자 여두둔이 명령한 대로 자기 처소에 있고 문지기들은 각 문에 있고 그 직무에서 떠날 것이 떠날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들을 위하여 준비하였음이더라.
이와 같이 당일에 여호와를 섬길 일이 다 준비되매 요시야 왕의 명령대로 유월절을 지키며 번제를 여호와의 제단에 드렸으며
그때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유월절을 지키고 이어서 무교절을 칠 일 동안 지켰, 지켰으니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왕들도 요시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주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다 함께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에 열여덟째
왕에 있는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아멘.
아멘.
자, 이십일 세기, 이십일 세기 현재 교회는 규모도 커지고 예배의 형식도 참 화려해졌습니다. 찬송가도 찬송도 굉장히 화려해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중심이 아닌 인간 중심의 예배가 된 것 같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지 인간에게 보여주는 쇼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 봤어? 예배 오늘 봤어? 참 이런 말을 잘 많이들 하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것이고 우리의 찬송을 올려드리는 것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오늘 예배 봤어? 왜 이런 말을 자꾸 할까요? 인간 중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중심이 아니라 인간 중심으로 어느 순간에 변질된 것이죠. 여러분, 지금 유럽의 교회를 한번 보십시오. 교회가 엄청나게 화려합니다. 그런데 그 안에 성도들이 있습니까? 저도 자꾸 대한민국 교회가 이 외모에 치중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어느 순간에 유럽의 교회를 따라가는 것이 아닌지 이 얘기가 나온 지 꽤 오래됐습니다. 왜 우리의 예배가 어느 목사님, 큰 대형 목사님 한번 보십시오. 그분이 참된 목회자인지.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 성령님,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예배가 아닌 왜 목사님의 중심이 되어야 됩니까? 자, 이런 가운데 조금이나마 저는 안심이 되는 것은 우리 혜성교회, 우리 혜성교회는 하나님이 중심인 교회라는 것이 다행스럽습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신앙 철학이 하나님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제 말에 부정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배를 회복하라. 너희 인간들의 예배가 아닌 나의 예배가 되도록 회복하라. 요시야는 성전을 수리하고 율법책을 발견한 뒤 가장 먼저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는 유월절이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본질을 회복했던 것입니다. 요시야는 칠십 년 동안 지키지 못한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이렇게 우리도 신앙생활의 중심이 형식이 아닌 하나님께서 드리는 예배에 대함을 깨달아야 됩니다. 교회가 무너질 때 신앙도 무너집니다. 예배가 회복될 때만이 교회도 회복이 되고 부흥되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음, 어떤 책을 봤습니다. 이십오 년도의 트렌드라는 이 한국교회의 트렌드에 대해서 어, 조사한 책이 있는데 거기에 여러 가지 제목 중에 딱 한 가지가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이분들이 책을 발행하기 전에 각 교회의 목사님들에게 또 성도님들에게 수천 명을 표본을 해서 뭐를 하냐면 조사를 합니다. 전화 조사를 하고 만나서 면, 면담을 하고. 그런데 부흥하는 교회와 부흥하는 교회와 쇠락하는 교회가 뭔지 아십니까? 목사님들도 그걸 아시더라고요. 자기 교회가 쇠락할 거라고 미래. 왜? 부흥하는 교회는 교회가 회복된다는, 예배가 회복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성도님들이 각자 자리에서 정말 우리, 우리 혜성교회 마냥 서로 봉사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그런 교회는 반드시 회복합니다. 두 번째, 말씀, 말씀대로 행하는 신앙이 참된 순종이라는 겁니다. 요시야는 모든 절차를 모세 율법대로 기록을 진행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잘 아시는 대목 있죠? 그 다윗이 법궤를 찾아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었죠?
네.
다윗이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하나님의 법궤를 찾아올 때 소가 펄쩍 뛰는 바람에 웃사가 죽습니다. 왜 죽었을까요? 그것은 다윗이 하나님이 알려주신 율법대로 법궤를 옮기는 것이 아닌 이방 나라의 전통을 따랐던 겁니다. 그래서 웃사가 죽는 사건이 발생했죠. 하나님의 말씀에 다윗이 순종했더라면 이 웃사 사건은 발생되지 않았습니다. 즉 인간의 생각이나 전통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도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순종하며 살아가는 신앙을 배워야 합니다. 순종은 단순, 단순한 복종이 아닙니다.
말씀을 삶의 기준을 삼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말씀을 들었으면 아, 오늘 새벽 예배 끝났네가 아니라 그 말씀 한 가지를 내 중심에 잡고 이 세상에 나가서 내 가정에 가서 내 직장에 가서 이것을 행위로 나와야 됩니다. 야고보 선지자가 이런 말씀을 했죠. 너희가 행하, 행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뭐, 왜 그랬을까요? 내가 말씀을 들었으면 그것을 행하는 믿음, 행하게 나와, 이 생활, 이 생활에서 나와야 되지. 그냥 듣고만 맞는다 말하면 그것은 죽은 믿음이라고 야고보 선지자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또 오늘 말씀에서 세 번째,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도자의 믿음, 믿음이 공동체를 채운다. 저는 이 말씀, 이 말씀을, 이 말씀 가운데 정말 다행이다. 우리 교회는 다행이다. 왜? 우리 김상엽 담임 목사님께서 하나님 중심이라는 겁니다. 믿음의 공동체를 세우시려고 기도하시고 말씀으로, 뭐, 말씀에서 벗, 벗어나지 않고 그 말씀을 가리키려고 그렇게 노력한다는 겁니다. 요시야는 왕으로서 앞장서서 예배를 준비하고 자신을 제물을 내어 재산을 내어 제물을 제공했습니다. 칠 절 말씀이죠. 그의 헌신과 본이 백성들에게 신앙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우리 해성교회도 반드시 그렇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가정이든 교회든 사회든 지도자의 신앙의 공동체가 공동체의 영적, 영적 방향을 결정합니다. 어떤 교회는 부흥하다가 목사님이 바뀌는 순간 쇠락하는 교회가 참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로만이 아니라 행, 행동으로 믿음을 보여주는 지도자가 공동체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자, 네 번째 참 중요한 말씀이죠. 반복되는 말씀 같은데요. 모든 이가 맡은 자리에서 충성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레위인, 제사장, 노래하는 자, 문지기, 각자 이들은 각자 자리에서 충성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 절에서 십 절과 십오 절에서 이 말씀을 하고 있죠. 누구나 빠짐없이 자신의 역할을 다했을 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온전히 세워진다고 말씀합니다. 자, 우리도 교회나 공동체 안에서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충성해야 합니다. 자, 우리가 주일 예배가 끝나고 우리 식사 공동체 할 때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손 놓고 있는 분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 의자 치시는 분, 또 식사 자리에서 또 배식 준비하시는 분, 또 그 식사를 날라서 이렇게 드리는 분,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입니까?
하나님께 드릴 때 기쁨이 되고 그 기쁨이 이 공, 그, 이 기쁨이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기쁨으로 드리고 나누는 신앙을 어, 회복하라고 말씀합니다. 왕과 왕, 왕과 방백 그리고 제사장, 레위인 모두가 즐거이 희생을 드렸습니다. 예배는 단순한 받는 자리가 아니라 기쁘게 드리고 나누는 자리임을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께 드림의 기쁨을 회복해야 합니다. 저는 얼마 전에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떤 권사님은 우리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자기가 희생을 해서라도 헌금을 해야 된다고. 그 힘든 과정에서 나가서 하루에 일당을 받는, 그래서 그것을 헌물로 드리는 그런 얘기도 들었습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그 권사님의 행동을 봤을 때 얼마나 사랑스럽게 여기고 얼마나 그에게 복을 내리셨습니까? 자, 마지막으로 회복의 은혜는 공동체의 순종으로 완성된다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합니다. 요시야 한 사람의 결단으로 시작된 개혁이지만 온 백성이 함께 순종했기에 완전한 회복을 이루었다는 것이죠. 신앙의 개혁은 혼자만, 혼자만의 결심으로 안 됩니다. 공동체가 함께 순종하고 참여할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한번 상, 상상을 해볼까요? 목사님, 목사님 혼자 막 이리저리 뛰면서 교회를 위해서 일을 하고 계신데 우리 공동체는 전부 목사님은 혼자 해보세요, 티나. 이런, 만약에 이런 마음을 가졌다면 우리 해성교회가 일어나겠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뿐만 아니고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다니는 직장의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너는 뛰고 있는데 밑에 부하 직원들은 당신 해보십시오. 우리가 따르나. 그러면 그 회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절대 일어날 수 없죠. 하나님은 한 사람의 믿음으로 시작하지만 공동체의 순종을 통해 역사를 이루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이며 해성교회 성도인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충만한 복이 임하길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배가 인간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회복되실 원하십니다. 모든 이가 맡은 자리에서 충성하길 원하십니다. 우리 혜성의 공동체가 하나님께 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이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의, 주, 어, 주님이 가르친 교회, 어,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아버지의
오시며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 성도들의 우리 성도들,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혜성교회가 정말로 올바른 신앙을 회복할 수 있도록, 또한 우리 혜성교회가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길 기도하시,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목사님께서 여행 중이신데 목사님의 즐겁고 안전한 여행이 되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